군세 8단 try! 선생님들 링크 아래 남겨놓으니까 빌드 보시다가 재밌어 보이면 아래 링크를 통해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기존 영상 보셨던 분들은 세팅이 두 가지, 좀 영혼 연결, 영혼 결속 쪽이랑 영혼 은총이죠. 정확히 영혼 은총 라인에서 피약성 챙긴 거랑, 그다음에 별반지 쓰는 거, 그리고 선택적으로 저처럼 이렇게 만용을 쓸 수 있다는 점만 보시면 될 것 같고,
좀 더 기다려야 해. 좀 더 기다려야 해.
좀 어려운 방식으로 좀 선택해가지고 한번 깨보겠습니다.
좀 더 기다려야 해.
참고로 군세 8단계이고 더 센 빌드, 더 좋은 빌드가 있을 수는 있어요.
좀 더 기다려야 해.
그래도 보고 재밌으시다면 따라 하면, 현재로서는 군세가 조금 선생님들이 많이 하는 컨텐츠다 보니까 군세 영상을 찍게 됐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전 빌드도 영상을 찍었었거든요. 고점 같은 거라든지 그런 거 많이들 질문하셔가지고, 근데 세팅이 조금 더 잘 나온 상태로 영상을 다시 찍는 게 좋지 않나 싶어서 더 좋은 세팅으로 찍었다는 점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좀 더 기다려야 해.
그래서 밑에 있는 저 야생심장이라든지 빠른 변신 같은 친구들이 안 풀리는 선에서 계속 이렇게 발톱 한 번씩 섞어서 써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석화 쓰고 나서도 안 풀리긴 하는데, 향상된 감각이라는 저 옆에 야생심장 늑대의 표시 있죠?
좀 더 기다려야 해.
저거 효과를 두 배로 받기 위해서는 발톱을 한 번씩 섞어주시면 됩니다.
좀 더 기다려야 해.
요런 식. 그래서 조금 내가 컨트롤이 자신이 있고 여러 개를 뭐 할 수 있다, 밑에 거를 볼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뭐 팁을 드리자면 빠른 변신 한 반절 넘어갔을 때 한 번씩 발톱 써주면 된다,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편할 것 같아요.
좀 더 기다려야 해.
빠른 변신이 8초 유지, 그리고 야생심장이 5초, 그 다음에 향상된 감각이 6초이기 때문에 4초 정도에 한 번씩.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이거 영역 다 채워주니까 그 부분을 이용해 가지고 시작하기 전에 산사태를 던져놓고 시작을 하면 영역 관리 연이라든지 그런 게 조금 편할 수 있다는 점.
준비가 안 됐어. 좀 더 기다려야 해.
원래는 이게 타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데미지를 끄고 하는데, 선생님들 데미지 혹시 궁금하신 분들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저도 정확히 이게 몇 발씩 떨어지는지 몰라가지고 데미지를 환산을 못 해드리지만 대충 뭐 이런 데미지들이 <laughs> 얼마나 들어간지 솔직히 저도 모르겠거든요. 모르겠어가지고 데미지 환산이 좀 어렵다는 점. 이론상 계산을 해봤을 때 초당 뭐 30회에서 50회 이상 뭐 딜을 할 건데 얼마만큼 바뀌는지 솔직히 저도 모르겠습니다. 이게 변동적인 것도 있고 프레임이 얼마인지도 모르고, 그래서 해외 자료 같은 걸 찾아봐도 몇 프레임에 공격이 나가는지 이런 자료가 없어서,
준비가 안 됐어.
그래서 조금 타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숫자가 좀 지저분해 보여서 원래는 끄고 게임을 한다는 점. 그래서 선생님들도 혹시 빌드 하시다가
좀 더 기다려야 해.
좀 안 보여서 죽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어지간하면 숫자 뜨는 거 꺼놓고 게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제압 피해 정도만 놔두고 사실상 극대화 피해만 꺼놓으면 화면이 깔끔해지기 때문에 극대화 피해는 옵션은 꺼놓고 게임을 하시면 된다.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영역 수급은 거의 자동? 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일단 에테르군주 조금 힘들어 하시니까 에테르군주 위주로 뽑아보겠습니다.
일단 답변은 영상 끝나고 <laughs> 해드릴게요. 영역 수급이 왜 문제가 되는지 모르겠지만
준비가 안 됐어.
아마 이게 지금 그러니까 멸리르 세팅인지 별반 세팅인지에 따라서 그게 왜 어려운지가 달라지거든요.
준비가 안 됐어.
이런 식으로 보스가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고 다닌다 하면 <laughs> 조금 힘들긴 합니다. 그래서 어지간하면 이 친구들을 그러니까 허공에다가 그냥 아예 애들이 없는 상태에서 허공에 때리는 거 아니고선 영역이 부족하진 않거든요, 지금 빌드가. 몸도 엄청 단단한 빌드라서 그냥 붙어서 발톱 몇 번, 한두 번 친 다음에 산사태 시작하면 바로바로 영역이 풀로 차게 되기 때문에
준비가 안 됐어. 좀 더 기다려야 해. 좀 더 기다려야 해.
이걸 뽑을게요. 원기. 저거 먹으면 조금 주장력비 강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냥 좀 더 어렵게 가겠습니다.
좀 더 기다려야 해.
준비가 안 됐어. 준비가 안 됐어. 좀 더 기다려야 해. 좀 더 기다려야 해. 준비가 안 됐어.
빌드 자체가 그로기 때 데미지가 2배 이상 들어가는 빌드라서 그로기가 좀 잘 걸리면 좋다. 아니면 이런 데서는 뭐 일반 몹 때려도 좋다, 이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군주들이 피통이 좀 다 다른 것 같아요. 누가 나오면 뭐 어떻게 되고 하는 게 애들 때렸을 때 양을 보면, 응? 아,
준비가 안 됐어. 좀 더 기다려야 해.
모독자. 모독자 저 친구가 버그가 있는 건지 가끔 한 방에 말도 안 되는 딜이 들어와서 저 친구만 조금 조심해주면 괜찮습니다.
그래서 일부러 군주를 뽑았는데 좀 지옥살이 위주로 세팅을 하면 에테르는 훨씬 더 많이 캘 거고, 일부러 좀 보이는 대로 좀 어려운 affix 뽑았다는 점. 그리고 선생님들이 또 궁금해하시는 보스 딜. 보스 딜 같은 경우도 그로기가 걸리면 엄청 빨리 까지거든요. 지금은 그로기가 안 걸리네요.
좀 더 기다려야 해.
그로기가 걸려야지 선생님들한테 엄청 압도적인 딜을 보여줄 수 있는데 이 친구들이 그로기가 안 걸리네요. 이런 상황일 때 조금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. 자폭병 이 친구들은 조금만 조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
좀 더 기다려야 해.
그러기가 걸리면 이런 식으로 피가 빠진다. 이 정도에서 에테르는 그렇게 많이 묵했는데 8단계도 엄청 무난하게 이렇게 돈다 라는 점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좀 더 기다려야 해.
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, 만약에 이 빌드 궁금하시던가 하면 아래 링크 보시고 뭐 영상 보시고, 영상보다도 가이드 글이 조금 더 상세하니까 글 보는 거 좀 추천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, 재밌게 해주셨으면 감사합니다. 유빠 빠빠 수고하세요. 뿅.